전부를 준 것뿐인 듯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버린 지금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을 되새기기 싫어 나는 이날 네가 선 내게 무슨 마음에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랑이라면 그대 외려 나를 전혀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까이 가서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 듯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버린 지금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너의 마음을 되새기기 싫어 나는 이날 네가 선 되새기기 싫어 나는 이날 네가 선.
이게 녹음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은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사진만 찍으시는 거예요?
어디, 저리 가세요?
응?
저리 가세요?
밴드?
내 일 때문에 몇 건 안 돼.
가입했다고.
그러면 내 거, 내가 얼마나 열받아
광화문 연가 있어.
아니, 저거 지식 포럼 아까 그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광화문 연간에 개뿔이 나.
네. 오늘이 131회, 총 이제 131회차 지식나눔 콘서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로, 뒤로, 뒤로. 저 앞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안 돼요.
앞에 모여주신 분들은 남예종이라고요.
예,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조금만 뒤로 나오세요. 예.
임효림 원장님께서 지도하고 계시는 곳입니다. 이분들의 장구곡 먼저 들어보고 그 다음에 진행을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말씀도 좀 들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한번 한 곡 나가고 그 다음에 인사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이 월드컵송인가요? 청바지. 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Let the bass kick.
이 음악 아니죠? <laughs> 그 다음 거 맞아요. 예, 월드컵 송 나가겠습니다.
자, 박수 많이 좀 쳐주시고요. 자, 장구팀 어느 분이 단장이시죠? 장구 단장님? 없으면 임 원장님 나오셔서 잠깐 인사말 좀 해주실래요? 네. 이분들이 어떻게 구성됐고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 잠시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네, 쓰시고.
아랑고고 장구는 아랑이 만든 고고 장구입니다. 그래서 고고 많이 움직이면서 디스코 하듯이 즐겁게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모든 스트레스를 다 풀 수 있는 고고 장구예요. 그리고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행운이 돌아온다는 고고 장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남서울 실용 전문학교에서 매주 토요일 주말반, 주중반, 일요일반, 취미반, 작품반, 공연반 다 모집을 해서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후 오후에 할 수 있는 거는 이 장구를 배우면 집안이 화목해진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스트레스를 풀고 나니까 집에 가서 모든 이야기가 행복하게 전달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혹시 취미를 갖고 싶으면 여기 아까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한번 놀러 오시기도 하고 신설동역 1번 출구 남서울 실용 전문학교에서 여러분을 모셔보겠습니다. 많이 놀러 오실 거죠? 많이 오실 거죠? 자, 소리 한번 질러봐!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식나눔 콘서트 131회 첫 스타트 무대를 장고 팀들이 열어줬습니다. 지식나눔 콘서트 조금 있으면 멋진 강사님들이 오셔서 좋은 이야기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할 것이고요. 여기 참석하시는 모든 출연자들은 재능기부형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하기 위해서 나오셨습니다. 또 이것을 진행하고 있는 저도 사회공헌 활동으로 모든 비용을 자비를 부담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사회공헌 활동가로서 이제 퇴직하고 또는 이제 본업에서 물러났을 때 뭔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나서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나눌 수 있어서 좋습니다. 왜 나눠야 되는지는요, 깜짝 놀랄 일이 좀 있었는데, 제가 어느 날 차를 타고 가다가 차에서 좀 떨어지는 경향이 발생했었어요. 그때 느꼈던 게 어떤 거냐면, 지금까지 6년 동안 배워온 모든 지식이 한순간에 없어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은 내 것이 아니구나, 사회에 다시 환원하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지식 나눔 콘서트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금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131회차로서 제가 가진 지식 또는 생각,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모든 거를 이런 무대를 통해서 사회에 공헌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바람직한 노후 활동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팀은 양바다 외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친구는 지금 이 목 수술을 하고 한 3주 됐나요? 네, 3주 정도 됐는데 매주 나와서 공연을 해주다가 목 수술을 하고 나서 첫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 저희들 지식나눔 콘서트는 리허설 없이 항상 즉흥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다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인데 뭐 미리 모여서 연습할 시간도 없고 각자 자기의 탤런트를 가지고 이 무대 시간에만 맞춰서 오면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시간에 짜맞춰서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행상 이렇게 매끄럽지 않은 부분도 있을 텐데 이해해 주시고요. 좋은 공연 될 수 있도록 박수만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하시고.
안녕하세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목 수술을 하고 지금 테스트를 해보지를 못했어요. 노래하다가 좀 이상한 소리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래도 노래하고 싶어서 나와봤습니다. 응원해 주시고요. 첫 번째 곡은 장필수님의 방랑자라는 곡, 소리를 지르지 않은 곡 내에서 낮은 톤의 곡을 고르다 보니까 이 곡 괜찮아서 제가 첫 번째 곡을 골라봤습니다.
예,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잎새가 부서져 내리는 햇살에 눈 떠보면 이제 젖은 옷속이 저만치 앞서가는 흰 구름에 실어보내 지나간 많은 얘기들 어둠이 내린 낯선 거리에 들어줄 이 없는 기타 소리뿐 나 혼자 먼 나처럼 알지 못해도 가슴 속 웃음 나누는 하루 보내고 내일 오면 다시 또 힘에 겨운 몸짓을 함께 나눌 친구들 만나볼 수 있을 거야. 작은 꿈 모으며 하루하루 지나면 누구보다 많은 것을 사랑하는 날이 올 거야. 솔숲 시냇가에 내리는 단비에 불어보면 지워져 가는 발자국 아련한 추억 접어 만든 종이배 비에 띄운 슬픈 사랑 얘기들 먹구름 지나간 텅 빈 하늘에 반겨준 잊혔는 시인의 노래 헤어져야 할 그날을 알지 못해도 가슴 속 사랑 나누는 하루 보내고 내일 오면 다시 또 힘에 겨운 눈빛을 함께 나눌 친구들 만나볼 수 있을 거야. 자그마한 나누는 하루하루 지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날이 올 거야. 내일 오면 다시 힘에 겨운 몸짓을 함께 노는 친구들 만나볼 수 있을 거야. 작은 기쁨 놓으며 하루하루 지나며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날이 올 거야. 목소리가 좀 작네요. <laughs>
아직 안 했지? 응. 장고는 끝났고.
조금 그 다음 곡은 좀 밝은 노래로 잡아볼게요. 이승환님의 좋은 날 해볼게요.
목 수술해갖고 시운전한 거야.
오늘 유난히 헝클어진 머리 너무나 마음에 안 들어. 속으로 만난 새침한 그 아이 그 애와 약속했는데 그대가 직접 써준 전화번호 야릇한 그 느낌처럼 들뜨는 마음 진정시킬수록 이상한 웃음만 나네. 믿기만 하던 동네 아이들이 왜 이리 귀엽게 보이고 거리는 온통 그대의 향기는 정말 그대를 사랑하게 된 건가. 조금 조금 떨렸던 마음을 반기는 그대 모습에 날아가 버리고 나를 또 나를 부르는 그대 입술에 입 맞추려고 했지만 용기가 없어. 믿기만 하던 동네 아이들이 왜 이리 귀엽게 보이고 거리는 온통 그대 향기는 정말 그대를 사랑하게 된 건가. 조금 조금 떨렸던 마음은 반기는 그대 웃음에 날아가 버리고 나를 또 나를 부르는 그대 입술에 입 맞추려고 했지만 용기가 없어. 조금 조금 떨렸던 마음은 반기는 그대 웃음에 날아가 버리고 나를 또 나를 부르는 그대 입술에 입 맞추려고 했지만 다음 기회에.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laughs> 이번에는 이제 신승우님의 곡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곡은요, 신승우님의 오랜 이별 뒤에 노래를, 오랜 이별 뒤에라는 곡인데 이게 좀 정서적인, 서정적인 곡이에요. 근데 제가 리듬을 좀 바꿔보려고 해요. 좀 빠른 템포로. 그래서 지금 고르고 있는데 아직 안 됐습니까? 됐죠? 시작. 안 돼요? 리듬? 그럼 그냥 원곡으로 가죠. 리듬 변경이 안 되나요? 디스코나 고고. <laughs> 그냥 하죠. 네.